<laughs> 좋은 시간 되겠습니다. 자, 햇빛이 품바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니, 수고했어. 음, 음, 음. 그 포천, 포천 얘기는 내일 하루에 한 번씩만 해. 예. 근데 아무튼 고맙습니다. 아, 오늘 어, 토요일날 이렇게 비가 아침부터 꼬리락 꼬리락 와가지고 나는 많이 오면 한 이십 명 오면은 대박 터진다고 그랬는데 어머야 씨발 뭐, 뭔 일이야 이게. 오늘 그 최민각설이가 온다고 그러니까 많이 오신 것 같아. 예, 최민각설이는 일대 품바로 대한민국에서 팬티를 사십 장씩 입고 벗는 쇼를 합니다. 음, 그래서 아무튼 오늘과 내일은 최민각설이가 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곱다리 껴갖고 예쁜이가 나와서 또 깜짝대고, 어. <laughs> 그리고 마지막 다음 마지막 주에는 동동구름이가 와서 아버지들한테 인사드리고 그럽니다. 아무튼 고맙고요. 감사하고, 예, 팔 개월 동안 하면서 아, 아버지 엄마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주 그만두는 건 아니고, 응? 아주 그만두는 게 아니고 사 개월 동안 올 여름에는 유월 달부터 삼십오 도씩 올라간대야. 어? 그 텔레비에 나왔어. 유월 달부터 삼십오 도씩 삼십팔 도씩 올라간대. 그러면 미실이 더워갖고 공연 모자. 그래서 이제 딴 놈들 와서 삼십오 도 삼십팔 도씩 할 때 그놈들은 뭐 더워서 돼지든가 말든가 알게 뭐야 내가. 사 개월만 하라고 그랬어. 유월 십오일, 칠월 십오일, 팔월 십오일, 구월 십오일까지만 하고 가라. 나머지 구월 이십일부터는 또 팔 개월 동안 할 테니까 네가 니네들 여름에 와서 더운데, 예, 여름에 와서 니네들 해라. 그 대신에, 예, 할매각설이는 금, 토, 일 매일 나옵니다. 왜? 여기 미실이 자리이기 때문에 걔네들은 걔네들 자리가 아니야. 걔네들은 우리가 부른 거야. 사 개월 동안 와서 니네들 공연 열심히 해가지고 가라. 예, 그래서 금토일은 나와갖고 예, 화장실을 예, 철, 이제 청소도 하고, 예, 요거 동그란 휴지도 갖다 놓고 그럽니다. 아무튼 고맙고요. 어, 지난번에 제가 우리, 어, 무대뽀하고 해양단이가 공연을 하는데 금토일 와서 뭐 여기 쓰레기도 치우고 이것도 치우고 뭐 정리를 하니까 아버지들이 어머니 할배 어, 왜 그런 걸 여기 머슴이야? 왜 이런 걸 치우고 그러냐고. 그래서 이제 아버지들한테 내 가게니까 내 가게에 얘들 불러서 공연을 하는 거니까 내가 정리도 해주고 그래야지. 예? 예, 다들은 공연만 열심히 하면 되지. 예, 아무튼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예, 고맙고 오늘 오신 아버지 엄마들은 백다섯 살까지만 살고 죽어. 백다섯 살. 백다섯 살 넘게 살면 안 돼. 큰일 나. 그러니까 백다섯 살까지만 살고 건강해야 돼 무조건. 아, 아버지가 아들은 건강해야 돼. 예? 아프면은 그냥 병원 가서 주사 맞고 약 먹고, 예? 맛있는 거 잡수고, 장롱 밑에 오만 원짜리 막 싸놓은 거 그거 막 갖다 써. 막 써야 돼. 언제 언제 하늘나라로 갈지 몰라. 그러니까는 막 갖다 써. 갖다 쓰고 아무튼 건강해야 돼. 건강하고, 예. 오셨으니까 이 날씨가 꾸물이하고, 꾸물이 하는 얘기는 경상도 얘기야. 얘기야. 예, 날씨가 좀 흐리흐리했다 이 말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셨으니까 아무튼 잠시라도 구경하고, 오늘과 내일은 지금 오신 분들은 내일도 꼭 와. 최민각설이가 내일까지 하니까 마지막 주에는 아무도 안 와도 괜찮아. 아무도 안 와도 상관없어. 어. <laughs> 예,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고맙고요. 오래간만에 제가 할머니 분장을 했습니다. 오래간만에. 이 옷이 얼마 전이냐면은 오늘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이 옷이 사십 년 된 옷이야. 사십 년 전에 이렇게 맞춰가지고 할머니 분장으로 사십 년 전부터 할머니 분장으로 전국을 다니면서 공연을 하다가 여기 와서는 할머니 분장을 될 수 있으면 안 하려고 그래. 왜 그러냐면은 여기 오시는 소요산에 오시는 아버지 엄마들은 다 나이가 드신 아버지 엄마들인데 딴 데 지방에서 딴 데 공연할 때는 할매각설이 옷을 입고 나오면은 관객들이 엄마 씨발 저 욕쟁이 할머니 또 나왔네 그래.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여기는 아버지 엄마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거 입고 나와서 이 새끼 저 새끼 씨발 막 그러면 안 되는 거야. 큰일 나는 거야 여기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냥 옷만 이렇게 입고 말씀은 아버지 엄마들한테 조심해서 할게요. 예? 예. 그리고 혹시 이제 예, 우리 저 채민이나 우리 저 예쁜이나 나와서 혹시 아버지 엄마들한테 막 이 새끼 저 새끼 이년아 저년아 그래도 좀 양해를 해줘. 각설이니까 그래 다 치고. 예, 아무튼 예, 고맙습니다. 고맙고, 자, 오늘은 이제 이렇게 날씨가 궂은데도 왔으니까 바람도 안 불고 하니까 불쇼도 해주고 촛불쇼도 해주고 반스쇼도 해주고. 아, 반스쇼는 채민이가 해야 돼. 내가 하면 안 돼. 예, 예. 이 안에 나도 반스 안에 안에 많이 입고 왔다니까 이 안에. 예, 근데 채민이가 하는데 내가 하면 또 그렇잖아. 그래서 이제 불쇼도 하고 촛불쇼도 하고, 예, 껄쩍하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거, 예, 요거는 소주가 아니고 요구르트야. 우리 여기 아버지가 금토일마다 요구르트 사다 주고 이거 커피 사다 주고, 예? 예, 우리 아버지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일단은 먹어볼게요. 죄송합니다. 각설이 뭐 먹는데 쳐다보면 제일로 그래. 예. 아, 급하게 먹어갖고. 아유.
까면서 십오 분 갔다. 이빨 까면서.
어?
이빨 까다 십오 분 갔어.
아, 그래? 아유, 급하게 서둘기는 싫으면 가시나가 싫어라고. 노래 한잔 하고 할게, 그러면. 어? 그래. 자, 그러면은, 어, 평양 아줌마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평양 아줌마. 에? 오늘 맞나? 대변아, 평양 아줌마. 어? 가자! 음악 너무 크게 틀지 마. 불쇼, 어, 촛불쇼는 살짝 맛배기만 보여줄게. 촛불쇼 다 하려면은 이거 싹 다 벗고 요거만 가리고 해야 되는데 오늘 그거 하면 안 돼. 그래서 맛배기만, 촛불쇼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고만 내가 보여줄게. 보여주고, 예, 그렇게 가만 있어봐. 이게, 이걸, 이게 촛불, 촛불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니야, 또 야들이 오면 이거 다시 한다니까. 내가 또 촛불 떨어지는 거 맞는 거 알더만 이거. 됐어. 응, 자.
음악 그거 있잖아. 아유, 또 뭐 촛불쇼까지 한다고 미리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아유 진짜. <laughs> 전국 구석기 축제 한다고 하면은 확실히 많이들 안 오셔요. 근데 그 각설이장은 저녁 여덟 시부터 해요. 우리 거 다 보고 가셔도 시컨데 여덟 시 전에는 음악만 틀어놓고. 음. 아. 자, 좋다. 자, 자, 아.